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이웃 막내 딸내미 정혜선입니다. 더위가 훅 하고 덤벼들었습니다. 어떻게 싸울까 궁리하게 되는 요즘인데요. 집안에 있으면 선풍기다, 에어컨이다, 앞에 붙어 앉아 견뎌보겠는데 밖에 나갈 땐 각오를 하고 나서야 하니 뭐 안 움직일 수도 없고 일단 최단 시간 움직임을 줄이고 시원한 곳을 찾아 가게 되는데 덥다 보니 입맛도 없고 뭘 만들기도 귀찮기만 한 아주 땀 삐질삐질 곤란한 계절 여름입니다. 쿨이 부릅니다. 해변의 여인.
이게 뭐야 이 여름에 방 안에만 처박혀 있어. 안 되겠어 우리 그냥 이쯤에서 헤어져 버려.
내 품에서 흘린 눈물 너만큼 나 힘이 들었어. 잃어버린 너의 미소 찾을 수 없을까. 안녕하고 돌아서는 그건 아니잖아. 사랑을 위한 여행을 하자 바닷가로 빨리 떠나자.
여인 많은 얘기를 들려주었지. 잃어버린 사랑으로 여기에 왔다고. 돌아가면 나 역시도 혼자 될 거라고. 새벽이 오는 바다에 앉아 얘기를 했지.
입맛이 없다란 말씀을 드렸는데요. 정말 입맛이 없어요. 자꾸 자극적인 것만 찾게 되고요. 입맛 돋우는 것도 찾게 되고 땀을 흘리니 자연스레 짭짤한 걸 먹게 되는 듯 합니다. 한창 마늘종이 나왔었지요. 저는 한 박스를 구입해 얼른 꽁다리 다듬어 놓고 짭짤한 소금을 끓여 부어 소금에 절인 마늘종을 한 통 만들어 놓고 입맛 없을 때 한 줌씩 꺼내 짠기 빠지게 좀 담가놨다가 고추장, 고춧가루, 물엿, 마늘 조금, 설탕, 깨소금, 참기름 넣어 조물조물 무쳐서 밑반찬으로 만들어 먹었네요. 예전 이웃에 살던 언니가 솜씨가 워낙에 좋으셔서 잘 자란 매운 고추를 그렇게 절거놨다가 고추장 양념해서 무쳐주셨었는데 어찌나 맛깔스럽던지 초빙을 해서 어떤 비법으로 양념을 하시나 보니 뭐 별다른 게 없어요. 저도 똑같은 양념으로 무치는데 하고 생각해 보니까 아하, 이게 손맛인 거구나 싶더군요. 어쨌든 이렇게 매번 알면서도 또 배우며 맛을 더해봅니다. 마늘종을 간장에도 절여봤는데요. 항상 헷갈려요. 뜨겁게 끓여 뜨거운 걸 그냥 붓는지 한 소끔 식혀서 붓는지 말이죠. 마늘종은 한 김 식혀서 붓고요. 청양고추 절임은 끓으면 바로 부어야 하더군요. 간은 간장, 물, 식초 일 대 일 대 일. 설탕은 너무 달면 안 좋으니까 종이컵으로 한 컵보다 조금 적게, 으른 음료는 변하지 말라고 종이컵으로 삼분의 일 정도 식초와 얼은 음료는 간장 끓인 뒤 불 끄고 넣으래요. 그래야 성분이 증발되지 않는다 하네요. 올여름은 이렇게 간장에 절인 청양고추와 마늘종이 입맛 살려주는데 한 몫을 했고요.
더불어 요즘 수박이 한창 나와서 맛이 보이는 놈으로다가 하나 들고 와 어, 속은 먹기 편하게 예쁘게 썰어놓고 껍질은 음식물 쓰레기로 휙 내놓으려다가 수박 껍질 무침이 생각나서 또 일을 벌였지요. 요즘 활동가 선생님이 서포트를 잘해주어서 요리하는 시간이 즐거운데요. 솔직히 수박 한 통 자르다 보면 기운이 쭉 빠져서 껍질 무침은 생각만 하고 말곤 했었는데 옆에서 수박 껍질 초록 부분 다 잘라내주니 착착착 썰어서 소금에 절였다가 꼭 짠 뒤 고추장, 고춧가루, 물엿, 설탕, 참기름, 깨소금 양념해서 조물조물 무쳐놓으면 정말 늙은 오이 무침은 비교도 안 될 만큼 쫄깃하면서 아작이면서 매콤한 맛이 밥 한 공기 뚝딱을 부른답니다. 요즘 푸릇푸릇 상추가 아주 많이 나오니 상추 씻어 밥 한 수저 얹고 쌈장 조금 넣은 뒤 수박 껍질 무침 넣고 한 쌈 만들어 한 입 먹으면 아웅 얼마나 맛있게요. <laughs> 덥지만 조금의 수고로 우리 든든히 밥 맛있게 먹고 가족들과 건강 잘 챙기시길요. 아 참, 요즘 오이지도 담글 때가 되었는데 그건 아직 못했어요. 긴 장마 오기 전 오이도 한 접 사다가 소금을 끓여 부어놔야겠지요. 잘 익으면 나박나박 썰어 물에 띄어 식초 조금 넣고 담백하게 먹어도 맛있고 착착착 썰어 물에 담가 짠기 뺀 뒤 꼭 짜서 고추장 양념에 청양고추 썰어 넣고 넣어서 무쳐 먹어도 맛있는 여름 대표 음식 오이지를 더 늦기 전에 담아야겠어요. 오늘은 어째 짜고 매운 음식 얘기로 다 채운 듯합니다. 잘 먹고 건강하게 더운 여름 잘 보내시길 바라는 마음을 담아봤네요. 곧 장마철이 다가온다 하니 우리 덥고 습한 장마철도 잘들 보내시길 바라보며 여러분의 이웃 막내 딸내민 이만 물러갑니다. 지금까지 기술의 이영건 선생님, 편집의 이현수님, 진행의 저 정혜선이었습니다. 끝곡은 거북이가 부릅니다. 비행기.
파란 하늘 위로 훨훨 날아가겠죠. 어려서 꿈꾸었던 비행기 타고 기다리는 동안 아무 말도 못해요. 내 생각 말할 순 없어요.
모든 준비 다 끝났어. 곱게 차려입고 나선 바깥 풍경마저 들뜬 기분. 때가 왔어 하늘 위로 나르는 순간이야. 조금은 두려워도 애써 내색할 순 없어. 이번이 처음이지만 전에 자주 비행했었잖아. 친구들과 말썽장이 거북이 비행기로 올라타 준비됐나?
수많은 사람들 속을 지나쳐 마지막 게이트야. 나도 모르게 안절부절하고 있어. 이럴 땐 침착해 좀 자연스럽게. 파란 하늘 위로 훨훨 날아가겠죠. 어려서 꿈꾸었던 비행기 타고 기다리는 동안 아무 말도 못해요. 내 생각 말할 수 없어요.
다들 아무 일도 없는데 하늘을 나르는데 아무 걱정 없는데 왠지 철딱서니 없었나 문득 이런 내 모습 처수했다 문득
쳐다보지 말아요. 다들 처음 탈 때 이러지 않았나요? 딴 데 봐요. 신경 쓰지 마요. 나 혼자 이런 게 나 좋아요.
어떤 느낌일까 정말 새들처럼 나는 기분. 세상 모든 것이 좀처럼 보여지겠지. 개구쟁이 거북이 비행기로 드디어 출발한다.
수많은 사람들 속을 지나쳐 마지막 게이트야. 나도 모르게 안절부절하고 있어. 이럴 땐 침착해 좀 자연스럽게. 파란 하늘 위로 훨훨 날아가겠죠. 어려서 꿈꾸었던 비행기 타고 기다리는 동안 아무 말도 못해요. 내 생각 말할 수 없어요. 하늘 위로 훨훨 날아가겠죠. 어려서 꿈꾸었던 비행기 타고 기다리는 동안 아무 말도 못해요. 내 생각 말할 수 없어요. 비행기를 타고 가던 너 따라가고 싶어 울었던 철없을 적 내 기억 속에.